안녕하세요. 재희네다육입니다. 어, 건강 많이 챙기시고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저에게 힘 팍팍. 예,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어, 오늘은 이 군생들, 군생들 이십 퍼센트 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러 종류의 아이들, 예, 좀, 아, 이십 퍼센트 해서 이쁜 아이들, 이쁘게 지금 색깔이 물이 들고 있는 아이들 몇 가지, 예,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메비나금입니다. 메비나금. 메비나금. 예, 만 사천 원인데요. 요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어, 요렇게 보세요. 요렇게 자구가 엄청 많습니다. 요렇게 연하에 바글바글합니다. 요거 사이즈요. 어, 사이즈, 예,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넘쳐요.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쁘게, 음, 물이 잘 들었습니다. 요런 아이들, 예, 밥도 아주 그냥 바글바글해요. 그리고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요렇게 아이들, 요런 아이들 메비나금, 요런 아이들 만 사천 원입니다. 이십 퍼센트 해드립니다. 라즈베리 아이스예요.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예, 이 아이들이 지금 화분이 작아요. 분이 작아서 음, 십일 센티미터요. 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요렇게 넘칩니다. 요런 아이들. 아주 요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는, 아, 이거 흙을 다 털지 않고 그러고 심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다 분리될 수 있어요. 이 라즈베리 아이스는, 예, 거의 다 그렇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어, 좀 어느 정도 완전히 털지 털지 마시고 적당히 털으셔가지고 뿌리 나오면, 예, 그냥 그대로 앉히셔가지고, 어, 그냥 담으셔갖고, 어, 하엽을 따세요. 그러셔야 분리가, 분리가 안 됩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요 아이 만 원입니다. 만 원. 요 아이는 에케노블입니다. 에케노블 만 원인데요. 요 아이가 이제 물이 들면 빨개지죠? 요렇게 지금, 어, 요렇게, 예, 지금 불긋불긋해졌습니다. 요렇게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도 아주 지금 불긋불긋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도 참 심어놓으면 예뻐요. 아주 예쁜 화분에 담아 놓으시면 아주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요 아이는 화이트 미니마, 미니마, 미, 화이트 미니마예요. 화이트 미니마 만 오천 원인데요. 아이들이 이렇게 엄청 예뻐요. 타글타글합니다. 그리고 끝자락도 지금 붉은 색깔로, 예, 물이 들고 있고요. 이렇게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이게 화분이 지금 분이 작아가지고 지금 넘치다 못해서 넘칩니다. 이런 아이들.
화이트 미니마, 화이트 미니마예요. 요런 아이들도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 요런 아이들 아주 예쁩니다. 예, 물도 잘 들고 아이들이 지금 요런 아이들 보시면 이렇게 끝자락이 지금 뿔긋뿔긋하지만 손톱이 아주 손톱이 붉은 색깔을 띄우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네, 요 원종 프리티입니다. 원종 프리티 만 원인데요. 요거 아주 밥도 좋고 아주 좋아요. 요렇게 아이들이 예, 튼실합니다. 이렇게 다 아이들 확인해서 되도록이면 제가 다 튼실한 걸로 보내드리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 요 아이는 핑크 베라금입니다. 이만 오천 원인데요. 핑크 베라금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주 색감이, 그리고 완전 군생이에요. 이렇게 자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도 색감도 요렇게 지금 자구들이 이렇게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하나씩 키우셔도 예, 괜찮을 듯 해요. 요렇게 예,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 핑크 베라금. 요 아이는 레드 환타지입니다. 레드 환타지 이만 오천 원인데요. 예, 한번 보세요. 이렇게 아주 큼지막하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요런 아이들. 예, 레드 환타지 아주 빨갛게 물이 진짜 잘 들죠? 아주 근사하게 물이 들어요. 이런 아이들. 그죠? 요거 레드 환타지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되니까 예, 가격이 이만 원 꼴이네요. 요 아이는 키싱? 예, 키싱이라는 아이입니다. 만 사천 원인데요. 요렇게 아이가 요렇게 아주 멋있어요. 멋들어집니다. 요렇게 색감도 아주, 요 아이가 진짜 완전 묵으면 이렇게 돼요. 아주 멋있습니다. 요런 아이. 요렇게 요런 아이들 하나씩 장만해 보세요. 요 아이. 예, 요런 아이도 아주 이뻐요. 요거 만 사천 원입니다. 키싱. 요 아이는 핑크 루비입니다. 핑크 루비 금무지라고 그래서 가져왔는데요. 예, 이만 원입니다. 요 아이가 아주 예뻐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푸짐합니다. 이렇게 푸짐해요. 핑크 루비. 예, 요런 아이들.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하나씩 예, 장만해 보시고요. 어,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아르제 만 오천 원입니다. 아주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해요. 한번 보세요. 끝자락이 얼마나 예쁜지 핑크색입니다. 핑크색. 예, 핑크색이에요. 아, 이거 보세요. 핑크색. 아주 끝내줍니다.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지금 잘 들어가고 있어요.
네, 아르제. 이런 아이들 만 오천 원입니다. 사과꽃 군생입니다. 사과꽃 군생. 사과꽃 군생입니다. 네, 요런 아이들. 요거 보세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 요렇게 지금 달궈져 가지고, 아유, 이렇게 젤리식으로 이렇게 다 나왔어요. 너무너무 예쁘고 멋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네, 요거 보세요. 요렇게 다 올라왔습니다. 젤리식으로. 요렇게. 예, 요런 아이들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네, 요런 아이들도 하나씩 준비해 보세요. 원종 바닐라비스입니다. 원종 바닐라비스. 예, 이만 원인데요. 요 아이 요렇게 끝 한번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끝자락에 지금 불긋불긋한 게 지금 아주 살이 쪄가지고요. 칼슘제 주고 지금 살균제를 확 줘놨더니 아이들이 반짝반짝 빛나요. 요렇게 아이들이 아우 너무너무 예쁘게 지금 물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예, 원종 바닐라비스 이만 원입니다. 요 아이는 아스트델리라는 애예요. 아스트델리라는 아이인데요. 만 사천 원입니다. 사이즈 좋고 사이즈가요? 예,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환분에 넘치다 못해 넘칩니다. 이 앞에 것만 십오 센티미터고요. 다 십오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아우, 너무너무 예뻐요. 달궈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핑크색으로 지금 이렇게 지금 물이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요런, 요런 아이들. 요 아이는 호빗땅인입니다. 호빗땅인. 호빗땅인. 예, 만 오천 원인데요. 아우, 한번 보시겠어요? 아주 요렇게 좋습니다. 물도 아주 잘 들고 아주 예뻐요. 멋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좋고 요런 아이들 아주 한 번씩 요런 아이들 키워보실 듯 합니다. 요렇게 아주 핑크 색깔로 지금 불긋불긋하게 지금 물이 잘 들어가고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 하나씩 보세요. 네. 요 아이는 사랑무입니다. 사랑무 이만 원인데요. 어, 밑에 거는 화분이 제가 아, 자리 잡으려고 어, 해놓은 거고요. 요렇게 이만 원입니다. 요, 요 아주 목대 보세요. 목대 요렇게 아우 예쁩니다. 저 목대도 끝내줍니다. 사랑무 요런 아이들. 예. 못 사신 분들 사세요. 요런 아이들. 네. 그 요 아이는 할로엔입니다. 할로엔. 아니 캐시미어. 캐시미어입니다. 원판이에요. 원판. 아주 끝내줍니다. 이렇게. 예, 삼만 원인데요. 요런 아이들 하나씩 예, 키워보셔도 아주 좋을 듯 하죠. 요게 뭐 지금 뒤도 이렇게 보시면 원판이고 이게 지금 다 원판입니다. 캐시미어. 예, 요런 아이들 한 번씩 키워보시고요. 네. 이 아이는 흑법사입니다. 흑법사. 흑법사 이만 원입니다. 흑법사. 아주 흑법사 요거 황 분갈이를 해놓으면요. 요 아이들이 다 쌩얼이 됩니다. 쌩얼이 바글바글 합니다. 요거.
요거 예, 사이즈 작지 않아요. 사이즈도 괜찮고 아이들, 예, 요런 아이들 키워 놓으셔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괜찮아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하나씩 다 있으실만 할 거고, 예, 요런 아이들 키워 놓으시면 정말 멋있습니다. 예, 요런 아이들은 또 집에서 베란다에서도 잘 큰다고 하더라고요. 요런 아이들 하나씩, 예, 키워보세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요거 국민이 군생, 예, 이십 퍼센트 오늘 이십 퍼센트 해서, 예, 올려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예, 제가 여기까지만 한번 올려볼게요. 안녕히들 계시고요. 건강들 하세요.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